안녕하세요. 현이랑 경희입니다. 제라늄 꽃이 계속 피고 있어요. 너무 예쁘게 펴서 제가 영상을 찍네요. 아, 예뻐라. 이 제라늄 꽃은 저희 엄마 그 하우스에서 제가 옆에 조금 잘라가지고 여기다 심어줬거든요. 근데 이제 뿌리를 내리면서 얘가 꽃도 피워주고 봉오리를 이렇게 달아주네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살짝만 잎을 흔들어도 향이 아주 좋습니다. 로즈 제라늄. 아, 예뻐요. 햇살이 좋아서 싱그럽고 예뻐요. 꽃은 힐링을 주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꽃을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제가 <laughs> 꽃을 많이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꽃을 보면서 오늘도 힐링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